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그 움직임을 통해서 또 몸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은 바쁜 또 귀한 하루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많은 사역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연습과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시간이 힘들기보다는 너무나 기쁘고 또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린아이들처럼 정말 감사하며 기뻐하며 준비한 우리 선생님들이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모릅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 선생님들의 그 중심과 마음을 기뻐 받으시리라 믿습니다. 오늘 올려드릴 말씀은 시편 137편 말씀입니다. 이 시편은 바벨론 강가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예전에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예배와 찬송을 기억하며 눈물 흘리는 그런 시로 알고 있습니다. 또 이 시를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팝송으로 또 만들어져서 많은 이들이 또 불렀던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. 너무나 기쁜 멜로디여서 이렇게 슬픈 애가가 있을 줄은 몰랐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팝송이 이 시편을 노래하는 노래였었습니다. 정말 우리가 지금은 자유하게 예배드리고 또 찬송도 우리가 하고 싶은 만큼 찬송을 할 수 있는 시기에 있는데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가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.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예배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었고 또 모이고 싶어도 모일 수가 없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이 시간을 귀히 여기는 우리 선생님들 또 공동체 되기를 바라봅니다. 그럼 오늘도 이스라엘 민족이 그 바벨론 강가에서 눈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소원하며 그 때를 기억하며 흘렸던 눈물과 그들의 마음을 생각해보며 하나님께 감사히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.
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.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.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? 예루살렘아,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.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. 여호와여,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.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, 헐어버리라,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. 멸망할 딸 바벨론아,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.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.